안녕하십니까. 그 민속박물관에는 처음 왔는데 뭐 옛날 물품들이 있고 선조들이 사용하던 것을 보니 참 좋네요. 예, 저는 오십일 년생 토끼띠 박만표라고 합니다. 고향은 경북 청도입니다. 가만 홍씨가 유명한 청도에서 제가 태어났습니다. 저희 청도에서는 육이오가 일어났어도 피난을 가지 않고 해서 저희 마을에는 난민들이 없는 그런, 어, 고향이었습니다. 어머님한테 늦게 마흔 살에, 마흔 살에 제가 태어나서, 늦게 태어나서 그런지 제가 어머님한테 젖을 많이, 많이 못 먹고 청도에서 그 유명한 감홍씨를 먹고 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는 그 좀 연약하였고, 그리고 키도 별로 중학교 졸업할 때까지 별로 크지를 못했습니다. 초등학교 때 연약했으니까 별로 뭐 말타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결코 좋아하질 않았고, 지금도 이제 초등학교 동창회를 하러 가면 저보고 굉장히 그 내성적이었고 말도 별로 없었고 조용한 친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희 아내와는 결혼 전에는 뭐 러브스토리가 없습니다. 장모님이 나중에 알고 보니까 장모님이 러브콜을 보내도록 그렇게 유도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큰 누나가 맞선을 보라고 해가지고 맞선을 보러 나가니까 상당히 키도 크고 뭐 예뻤어요. 예뻤는데, 어, 뭐 큰 러브스토리는 없이 신혼생활로 들어왔고, 칠십팔 년도 십이월 이십삼일 날 결혼을 해서, 어, 지금까지 살고 있죠. 유년 시절에는 학교 선생님이 되는 게 저희 뭐 꿈이었습니다. 꿈이었지만은 대학교를 가지 못하고 생활하다 보니까 그런 기회도 없어졌습니다. 지금, 지금은 포스코지만은 포항제철에 입사 원서를 내어서, 어, 입, 어, 저, 합격을 하고 한 삼십 년간 제가 근무를 하고 퇴직을 했습니다. 제가, 어, 회사에 다니면서 그 당시에는 그 회사에, 회사가 그 임금이, 월급이 굉장히 적었습니다. 또한 관리자들이 근로자들에 대해 가지고 인권 폭력을 많이 휘둘렀었습니다. 제가 또 이렇게 강직한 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랬는지 인권에 대해 가지고 조금이나마 제가 근로자들을 위해서 좀 되찾아보겠다고 근로자위원을 두 번을 당선을 되어서 어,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를 월급을 인상식, 인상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것이 곧 제가 올린 것은 아닙니다만은 그 어떤 뭐 노력을 하고 근로자들이 이러한 것들을 그냥 많이 힘들어하고 하니까 회사에서 아마 그것을 알아차린 것 같습니다. 행복했던 순간은 아이들이 뭐 결혼을 다 시키고 아들은 어, 공부를 좀 잘했습니다. 건강하게 또, 또 자라줬고, 그래서 초등학교 교사가 되었고, 초등학교 교사인 또 며느리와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을 해서 인, 인녀를, 딸 둘을 낳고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딸도 이제 대학교는 식품영양학과를 나와서 뭐 건설회사에 다니고 있고, 사위는 서울에서 교사를 하고 있는데, 어, 수학 교과서를 편찬할 정도로 아주 실력이 있는 선생님이었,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둘이서 결혼을 해서 일녀 일남을 낳고 지금 살아가고 있는 지금이 참 행복하고 좋습니다. 어머님이 그, 그 오일장에 제가 그 가면 어머님이 저에게 꼭히 그 선짓국을 사주십니다. 그 선짓국을, 선짓국에다가 국수를 말아 먹으면 그렇게 맛이 좋았어요. 좋았는데 그 선짓국을 제가 저 혼자만 먹었지 어머님과 같이 먹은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직 당신은 이렇게 자시지 못하고 아들인 저에게만 이렇게 사주시고 이렇게 하, 했던 것이, 그것이 뭔데 그냥 지금 아쉽게 생각이 되네요. 저의 꿈은 이제 대학교에 그 수시 입학 그 원서를 내었고 또 합격을 할 것 같다 그러니까 한 팔십 되기 전에 어, 대학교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역사, 문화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들을 많이 공부해서 그때 되면 저희 그 큰 손녀도 대학교에 다니는데 대학교에 아마 손녀와 저와 같이 대학교 다닐 것 같습니다. 대학교에 열심히 다녀가지고 이렇게 살아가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한다면 다시 태어나고 싶지 않습니다. 지금이 제일 행복합니다. 다시 태어나서 지금 제가 이만큼 더 행복해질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제일 행복합니다, 저는.